이제는 덕질 시대!
후! 고민 있는 덕후들이여, 우리에게로 오라!
덕후들의 애환과 고민을 들어주는 덕질 상담소. 나는 민승우.
나는 박시윤이야. <laughs>
아, 그나저나 한번 해봤다고 두 번째라고 좀 나은 것 같아.
그런 것 같죠? 네. <laughs>
<laughs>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 연애입니다.
네, 이름하여 덕러브! 와! 어, 제가 딱 좋아하는 키워드예요.
그렇군요. 과연 어떤 사연들이 있을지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에 다니며 연애하는 씨씨 커플입니다.
씨씨다!
오, 씨씨, 나는 못 해봤는데 부럽 부럽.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자친구는 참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어, 음.
<laughs> 여기까지 와서 자랑을 하다니 대단하시군요.
대단하십니다.
아, 아주 사랑꾼이야, 아주 사랑꾼.
<laughs> 부럽습니다. 네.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덕밍아웃을 했을 때도 오, 이미 했어요.
오.
음, 잘 이해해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처음엔 안 그러더니 요즘에는 제가 덕질하는 거에 질투 아닌 질투를 합니다.
오. 네. 어머나? 둘까요?
사실 휴대폰 배경화면이 여자친구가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거든요.
어머나? <laughs> 어?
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휴대폰 배경화면도 스파이 패밀리... 아.
<laughs> 어, 그럴 수 있죠.
<laughs> 어, 예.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처음에는 여자친구 입장에서 질투가 나려나? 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처음엔 오히려 귀엽다고 괜찮다고 하더니 이젠 그게 기분 나쁘다고 하고요.
네.
공연이나 행사가 있어서 간다고 하면은 마지못해 가라고 하지만 싫어하는 내색을 합니다. 한 번은 그것 때문에 대판 싸운 적도 있어요. 그날도 말로는 가라고 했지만 표정이 안 좋다. 뭐 서운할 수 있어요. 나를 두고 가는 거니까.
그렇게요? 근데 이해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했는데 어떻게 여자친구가 이렇게 변했을지.
그러니까 같이 갈 수도 있을 텐데 가라고 해서 갔더니 며칠 동안 연락이 안 되는 겁니다.
네. 음. 가라고 해서 갔는데 며칠 동안 연락이 안 된다.
연락 두절.
아, 그런 안 좋은 징조는 아니길.
아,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었대요.
네. 어, 그게 아닌데.
가끔 제가 기분 좋게 휴대폰 화면을 보고 있으면 심각한 얼굴로 나랑 캐릭터 중에 누가 더 좋아? 라고 물어보는데 그것도 참 난감합니다.
아,
이럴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역시 이런 사연이 나올 줄 알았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면 혹시 이분께서 여자친구가 있는 상황에서 함께 보내는 시간에도 계속 덕질을 하지 않았을까, 앞에서.
네. 음, 음, 음. 아, 그쵸, 그쵸. 약간 사실은 좀 분리가 필요합니다.
네. 그쵸, 그쵸. 누가 더 예뻐? 이, 이거 했을 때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음, 그치.
아버지, 그쵸? 그런 농담이라도 했다면 조금 더 질투가 좀.
그쵸, 그쵸. 맞아요. 어. 그리고 그런 말을 한다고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에 대한 뭐 배신은 아니잖아요. 예, 제가 갑자기 떠오른 생각인데 어, 솔로몬의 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무슨 일이죠? 네. 어!
저희의 스마트폰에는 잠금 화면 배경이 있고요.
홈 화면 배경이 있어요. 네, 두 개가 있네요.
아. <laughs>
아, 잠금 화면을 캐릭터로 해두시고 뭐 홈 화면을 여자친구분으로 해두시든지 이렇게 조금 더 여자친구에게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혼자 있는 시간에 나의 덕 라이프, 덕 러브에 집중을 해보기로 해요.
아, 이쪽을. 너무 좋은데요? 네. 네. 근데 또 공감을 하는 게 덕질을 하면서 연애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죠. 바쁩니다.
좋아하는 게, 그쵸?
바빠요.
바빠요. 네.
내 몸도 바쁘고요.
돈도 바쁘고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지금 그 말하려고 그랬어요. 통장이 굉장히 바쁘게 뭐가 빠져나갈 거예요.
네. 바빠요. 네. <laughs> 네.
하지만 여러분 잘 아셔야 되는 게 예, 사랑을 얻으려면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고요. 그거는 이제 저희 덕질 영혼으로 하잖아요.
네.
바쁘게 뛰면서.
네, 맞습니다.
예, 서두르지 않는 자에게는 한정판과 한정된 좌석과 한정된 <laughs> 콘텐츠가 허락되지 않는다고요.
맞습니다.
거기에 쏟는 열의만큼 여자친구에게도 함께 쏟아보시고 아, 너무 힘들어요, 바빠요. 아니요. 조금 더 두 배로 노력해서 모든 사랑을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지만 저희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예. 네.
<laughs> 이번에도 투표를 하셨다고 해요.
그러면 예. 그렇죠.
그쵸?
이야, 지난번에는 예, 지난번과 비슷하게 와, 이번에도 투표수가 무려 육천오백 회에 가깝게.
와. 육천...
야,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뜨거워도 되나요, 선배님?
그니까요.
아, 자.
저희가 설문 문항이 이랬습니다.
네.
덕질하면서 연애 힘들다!
힘들다.
그리고 아니다!
아니다.
덕질하면서 연애도 문제없다!
어떻게 투표 결과가 나왔을까요?
결과는
네.
아, 연애가 힘들다는 쪽이 오십오, 문제없다가 사십오로 어, 근데 이 정도면 거의 근사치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쉽지 않아요. 맞아요. 덕, 아. 어, 그러네요. 음.
예.
제가 덕질하면서 연애도 문제 없다라고 선택하신 분들은 웬만하면 취향이 좀 비슷하거나 또 그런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는데 한번 댓글을 한번 살펴볼까요?
음. 아, <laughs> 어, 일단 <clears throat> 일단 ANIPLUS 우리 제작진과 모두를 대신해서 이건 궁서체로 사과 한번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라고? <laughs> 어떤 댓글이? 뭐가요? 아.
죄송하지만 먼저 연애 경험이 있는지부터 물어봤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엄근진 이라고 우리 네오 암스트롱 사이클론 제트 암스트롱 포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저희가 한번 사과를 한번 대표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쵸? 예.
그쵸. 사실 순서가, 네, 그렇죠. 네.
머스타드. 예.
네, 그래도 투표를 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럴 수 있어요.
네.
연애는 어떤 필수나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음, 또 역시 또 사귀는 사람도 저처럼 애니메이션을 좋아해요 라는 댓글이 있네요.
음, 예.
덕질하지 않아도 연애에 문제가 있다.
<laughs>
<laughs> 어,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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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에 그런 의견도 있었어요. 덕질로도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열심히 덕질을 하다 보면 난 너랑 정말 죽이 잘 맞는 것 같아 에서 시작해서 아, 난 네가 정말 좋은 것 같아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맞아요. 맞습니다.
예. 좋아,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십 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덕질은 중학교 때부터 해왔는데요. 여자친구에게는 덕밍아웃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정도로 얘기를 해두었다고요.
어, 네.
그런데 하필 여자친구 생일과 저의 최애 생일이 겹치는 <laughs> 겁니다.
아니, 이건 정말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이야, 이야,
<laughs>
오, 아, 좋은 거 아닌가? 오히려 좋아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계속 가볼게요. 저는 인터넷 카페에서 덕질 친구들을 어느 정도 사귀어놓은 상태라 최애 생일 때마다 저희끼리 모여서 자축하고 파티를 열거든요.
네. 문제가 자축. <gasps>
언젠가는 돈 모아서 일본 가서 제대로 한번 즐겨보자 그런 말도 하고요.
네.
그런데 여자친구 생일이 같다 보니까 시간을 뺄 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쵸.
있겠어요? 없겠죠.
없습니다.
큰일 나요, 큰일.
<laughs> 큰일 납니다. 어떻게 할까?
이번엔 여자친구랑 놀까요? 아니면 여자친구한테 말이라도 띄워볼까요? 저는 물론 여자친구랑 노는 것도 너무 좋지만, 너무 좋지만 최애 생일 파티에도 너무 가고 싶습니다.
어떡하지?
두 성우님의 현명한 조언이 필요합니다.
아, 이거 정말 고민이 돼요, 저도.
근데 이거는 어, 그
네, 정말 최애와 여자친구 둘 다 안 사랑하는 건 아닌데.
본인 마음은 잘 알겠습니다. 네, 민승우 성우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캔.
제가 이 사연의 주인공이라면 저는 이번에는 여자친구 생일을 챙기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당연히 나의 최애 소중하죠. 최애는 최애니까.
죄송해요.
하지만 최애는 항상 거기 있어줄 수 있단 말이에요. 나만 애정을 끊지 않는다면. 근데 당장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잘해야, 우리 그럴, 그런 말도 있잖아요.
명언.
있을 때 잘하라고. 사정을 정확히 알진 못하니까 뭘 함부로 결, 결단을 지을 순 없어요.
네.
하지만 어, 이번에 여자친구에게 조금 더 정성을 쏟아야겠다 싶으면 아예 물어도 보지 마세요. 왜냐면은 간을 보는 느낌이, 네, 그, 어, 나 혹시 가, 아, 안 되겠지, 안 되겠지 라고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너랑 보내야지 라고 하는 게 모두의 평화를 위해서 좋다.
안 돼, 안 됐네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렇죠. 평화를 위해서도 좋을 것 같고, 여자친구분과 좀 관계를 오래 지속한 후에 이제 덕밍아웃도 스스로 이제 더 친해지니까 하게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때 당시 한번 이해를 구해보는 것도 어떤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쵸? 예. 우리 왜 어릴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뭐요?
뭐 생일이 평일이다.
아, 맞아요.
그럼 그 전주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엄마 아빠가 생일 파티를 <laughs> 해주시고.
미리 해주시고.
네.
근데 또 당일날 없으면 또 서운하기도 하지 않아요?
아, 예, 참 애매한 문제입니다.
가족들이나 이제 애매하지만 응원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입니다.
어려운 문제입니다.
네.
덕럽. 네.
예. 좋아요. 다음 사연입니다.
네, 다음 사연. 안녕하세요. 저와 남자친구는 둘 다 덕질하는 걸 즐깁니다. 어, 음, 비슷, 저랑 비슷하네요.
자랑이잖아. 좋네요. 아주 좋아요.
네.
네.
원래는 저 혼자 있는데 어느 날 덕밍아웃을 한 다음 남자친구에게도 전파시켰죠.
오. 오.
의외로 재밌다면서 애니 보는 걸 즐기더니 이제는 저보다 더한 덕후가 됐어요.
음.
어, 그래서 솔직히 너무 좋아요.
어, 그쵸.
연애하면서 비슷한 취미생활을 공유하고 같이 공감한다는 건 정말 편하고 좋은 일이더라고요.
음. 근데 뭐가 문제죠?
우리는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천생연분이다 생각을 했는데 어?
그쵸?
웬걸?
어?
요즘 들어 자꾸 남자친구랑 싸우게 된대요.
왜?
이유는 바로 저의 서로 최애가 더 좋다고 우겨.
어. 아, 참.
이게 참... 처음에는 그냥 장난처럼 최애 장점을 하나씩 늘어놓는 걸로 시작했는데 이게 점점 싸움이 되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그리고 만날 때도 각자 좋아하는 애니 얘기만 하다 보니까 서로 말을 더 많이 하려고 배틀하는 느낌? 같은 덕질을 하지만 좋아하는 애니도 다르고 캐릭터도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커플 좀 덜 싸우는 방법 없을까요? 하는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 사연도 정말 공감이, <laughs> 공감이 갑니다.
저도요.
저 지금 시- 심지어 <laughs> 제가, 제가 봤던 게 막 눈앞에 떠올랐어요.
저도요. <laughs> 저도 제 그 영화처럼 필름이 막 지나가는데.
네. 네.
<laughs> 음.
친구들하고 막 있다가 저희 친구들도 이제 그 실제로 제 경험담인데 저희는 성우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래서 제가 나온 거를 심지어 나온 거를 영업을 하는데 아 뭐야 재미없을 것 같아 이러면은 좀 마음이 마상 입고 그리고 또 이제 막 진심으로 영업을 하죠.
마음의 상처. 음.
야 그래도 야 친구가 주인공 했는데 좀 봐줘 하면서 이렇게 막 예를 들어서 스파이 패밀리를 또 영업을 했어. 로이드 포저다. 스파이 패밀리 애니플러스에서 당장 당장 보라고! 라고 했는데 응 안궁 응 안물 응 안봄 이러면은 싸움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어, 너무 매너가 없는 행동이죠. 맞아요. 제가 봤을 땐 이 두 커플은 한 부, 두 분이서 서로 이제 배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인정을 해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아, 그래, 너의 최애 그게 멋있지?
그쵸.
어, 나의 최애는 이게 멋있어. 그러면은 아, 그래, 너의 최애는 그게 멋있구나. <laughs> 나의 최애는 이게 멋있어. 우리 서로 멋진 최애를 좋아하네? 이렇게 <laughs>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어떤 팬덤 문화를 굉장히 오래 알아온 사람으로서 팬덤끼리 싸움이 많이 생깁니다.
아, 네.
이건 흔한 일이에요.
오.
왜냐면은 어, 최애는 최애이기 때문에 내 최애, 네 최애, 하늘 아래 둘 최애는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팬덤끼리 서로 이런 가끔씩 마찰이 일어나는데 하지만 여러분 그걸 생각해 보십시오.
음.
여러분이 사랑하는 작품이 다른 작품을 헐뜯으라고 했을까요? 아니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티스트 캐릭터가 다른 캐릭터를 욕할까요?
<laughs> 네.
아니요. 내, 내 절친의 최애 역시 내 최애의 절친이다라는 마음, 내 러브의 최애 역시 내 최애의 러브다라는 마음으로, 예, 여러분 그러니까 열린 마음으로 love and peace.
맞습니다. 어, 네.
네.
어우, 어디에 웅변학원 다니셨어요, <laughs> 선배님?
아, 소시적에 조금 예, 예.
아, 어.
저희 때만 해도 그런 게 <clears throat> 네.
호소력이, 아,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네.
네.
그럼 이번 키워드 상담에 대해서 우리 한 줄 덕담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덕럽이었죠?
덕러브.
라. 네.
저는 그래서 한 줄 덕담이 딱 떠올랐습니다.
뭔가요?
덕러브에는 자연스러운 시간의 흘러감이 필요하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덕럽 한 줄 평 드리겠습니다. 덕럽에는 존중과 배려가 필요하다.
아, 너무 좋네요. 그, 어, 이렇게 유익한 프로라면 우리가
고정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계속 계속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생각보다 다양한 형태의 어떤 덕질 상담이 필요할 것 같네요.
계속해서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덕질 상담소는 여기까지. 어, 여러분들 모두 재밌었길 바라며 사연을 더 많이 보내줘. <laughs> 보내주세요.
전 국민이 덕후가 되는 그날까지, 프로그램이 고정이 되는 그날까지 덕질 상담소는 계속된다.
고정!
고정!